안녕하세요, 배마입니다. 시간 없으신 분들은 아래 자막을 참고하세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을 통해 에픽게임즈 플랫폼에서 이천십구 년 말까지 무료 게임을 이 주마다 하나씩 배포한다는 정보를 알려드렸었죠. 지금까지 배포한 게임들만 봐도 절대 평가가 안 좋은 싸구려 게임이 아니라 가격도 꽤 나가고 평가가 좋았던 명작 게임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이번에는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까지 이만 천 원짜리 평가가 꽤 좋은 슬라임 랜처라는 커여운 그래픽의 힐링 수집 오픈 월드 게임이 배포 중이에요. 그 이후 삼월 이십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는 옥센프리라는 역시나 평가가 좋은 이만 천 원짜리 초자연 미스터리 어드벤처 게임을 배포할 예정이고요. 근데 문제는 한국에서 이런 게임들을 받을 수 있는 기존의 방법들이 다 막혔다는 거죠. 대체 에픽게임즈는 한국에 정식으로 진출을 할 거면 사이트도 그렇고 게임들도 그렇고 한글 번역을 다 해놓고 왜 배포는 지역락을 걸어놓은 건지, 뭐 한국 규제 때문에 그런 걸까요? 아무튼 저희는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냈죠. 원래는 이 방법을 채널 피드를 통해 배팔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이게 채널 피드는 알림도 안 가고 글로 썼을 때 모르겠다는 분들도 많아서 계속해서 뚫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요청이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일단 브로우섹, 젠메이트 등 브이피엔을 이용하여 타 국가의 인터넷 주소로 크롬에 접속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브로우섹을 설치했는데요. 오른쪽 위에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Protect Me를 켜줍니다. 저는 미국으로 할게요. 그리고 제가 댓글 링크로 고정해놓은 외국 에픽게임즈 사이트를 들어가서 에픽게임즈 가입을 진행합니다. 한국 사이트로 가면 브이피엔을 켜도 국적이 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국가란을 변경할 수 있죠? 미국으로 해줍니다. 이 단계에서 코리아로 고정되어 있어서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분들은 이와 같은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계정의 국적이 한국으로 고정되는지 아는 방법은 이런 화면이 떠요. 브이피엔을 통해 미국으로 가입할 시에는 이런 화면이 뜨지 않습니다. 나머지 사항을 채워주시고 이메일은 웬만하면 인증이 가능한 자신이 쓰는 이메일로 입력해 주시고요. 이 단계까지 완료되셨다면 로그인 및 이메일 인증을 진행해 주시고 제가 댓글로 고정해 놓은 슬라임 랜처 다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무료 버튼을 누르고 잠시 기다리면 주문창이 뜨고 오른쪽을 보면 영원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주문하기 버튼을 눌러서 게임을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게임 설치도 해볼까요? 이제부터는 브이피엔을 끄셔도 됩니다. 에픽게임즈 런처를 다운받아서 설치한 뒤 로그인을 하시고 각종 설정을 마치신 뒤에 라이브러리에 슬라임 랜처를 설치 및 실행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에픽게임즈 런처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슬라임 랜처까지 같이 설치됐네요. 자, 실행 버튼을 눌러봅시다. 실행되죠?
이렇게 실행이 아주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옵션에서 Other에 들어가서 Language 클릭, 그리고 맨 밑까지 내리시면 한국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 이제 한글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뭐 나머지 옵션도 자신 컴퓨터에 맞게 알아서 조정해 주시고, 이렇게까지 노력해서 다운받아야 하다니. 아무튼 간만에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라면서 앞으로도 이런 꿀 소식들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꼭 배마 채널을 구독 알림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좋아요 및 댓글도 너무 감사하고요. 이상 배마였습니다.